싫어?
오빠, 나봐.
응, 내가 지금 꼴이 말이 아니기 때문에.
어떡해? 뭐야?
꼴이 말이 아니네. 꼴이 말이 아니면 꼴이 말이 되게 하든가. 어?
아니, 아침이야, 아빠.
또 뭐 살게?
재밌는가? 장난감?
이게!
그 뭐야, 서윤아?
왜? 왜?
이거.
서윤이 이거 뭐야?
왜?
이거.
한번 봐봐.
아니, 누나 가면 안 돼.
왜?
아빠 너야 봐봐.
왜?
봐봐.
열어볼까 빨리?
응.
어, 뭐야?
저거
파란 색깔?
요리하는 거야, 대빵.
오!
뾰로롱.
이거 그건데.
우와.
아, 잠만.
잠깐만.
저거 이거 어디서 봤는데. 야, 이거, 아, 잠만.
뾰로롱. 파이 페이스 셧다운.
아, 손! 손!
손, 그렇지, 손이지.
손.
어.
나 손 똑같아.
누나 안 보이지?
자,
나 손이야.
서인이 입밖에 안 보여. 코랑.
서인이 앉아야 보인다니까? 앉아. 아빠는 다 보이나?
우와!
아빠 다 보여. 근데 대머리가 안 보여.
아빠 눈이랑 이마 좀 잘렸어.
손이다.
뭐?
눈, 이마 잘렸어.
손.
헐.
아빠 나 손 똑같아.
좀만 더.
아빠 나 손 똑같은 거.
살 그렇게 하면 안 돼.
됐어?
됐어? 됐대. 건들지 마. 아.
메이비 빙고 메이비 빙고 아야.
어? 뭐야? 없는데?
프리?
왜 손바닥에 한 개뿐이야?
응.
아, 두 개네. 아, 놀래라.
두 개야. 두 개네. 춘이야.
어, 맞나?
지금 이렇게 똑같아.
이거 뭐야? 어떻게 느끼냐?
아, 이거, 이렇게.
이것도 끼는 거네.
아, 이게 턱받침이구나.
아, 아, 여기 앞에 그림 끼는 거지.
오케이. 하고.
내가 거울을 보고 알겠어.
거의? 보자고.
오늘 괜찮네.
아, 손바닥 한 개만 있으면 되네.
2분 지났어, 2분.
응.
누나 2분 지났어, 벌써.
좋네. 아, 뭐야?
뭐?
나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
잠깐만. 아, 두 개 손바닥 붙이는 게가? 잠깐만.
뭐야?
오늘 아, 진짜 영어 울렁증 생길 것 같아. 보면 안 되겠어.
설명서가 어려워.
뭐?
아니, 하고 뭐.
진짜 뭐야?
영어 울렁증.
진짜 뭐야?
뒤로 돌.
아니야, 건들면 안 돼.
응.
아, 이거 종이 먼저 꽂고.
응.
뿌이.
뿌이.
꽂고.
어?
어?
나 저거 카메라 뒤에 봐서 안 봐도 알겠다. 저거 보이잖아.
이거
안녕.
꽂고.
에, 안 무서워.
그 다음에 꺾어.
어? 어?
아빠 영어 읽을 수 있어? 제발 이거 언니 하나만.
이것이 이거 붙이면 안 거야?
아니야.
아, 저 크다.
내 손바닥 작은 게. 나보다 작은데?
어.
따다보다
우와. <laughs> 무섭다.
나도 한번 해볼래.
우와, 되게 무서워.
자, 쏘 얼굴 대봐.
뭐야? 되게 무서워.
얼굴 대. 그 이렇게 얼굴 턱 다 받쳐.
척딱 이래가.
턱 해가지고.
나 아파.
턱 받쳐봐.
얼굴 대야지 니.
나도 해볼래. 나 아빠 잡아.
나도 해볼래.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네가 빨리 누르면 아빠한테 오는 거고.
내가 해볼래. 서울한다.
야, 야!
봐봐. 아이.
나는
잠깐. 자, 둘 다 얼굴 딱 대고 얼굴 빼지 마라.
됐어. 응.
얼굴 떼면 게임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자, 얼굴 더 넣어.
간다.
서연이 옆으로. 자, 시작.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얼굴 네가 이긴다, 네가 이긴다. 얼굴 대라.
우와.
이거 뭐야?
아, 웃겨.
아, 이 손 조작이네.
아빠 이거 뭐야? 야. 아빠 이거 뭐야?
이거
야.
아직 하지 마.
야.
자, 얼굴 딱 대라.
얼굴 대, 얼굴 대, 얼굴 대.
야.
아, 이거 아기 하기 전에 시작했잖아. 지사가 빵꾸.
중간에 놓고.
하나, 둘, 셋.
야, 얼굴 대고 해야지. 니 반칙이다, 서우야.
야.
얼굴 가만히 있고, 얼굴 가만히 있고.
아이고 가만히 있네.
저다 이제 생크림 하고 하는 거지.
그래.
예!
언니 사랑해 좋다.
생크림 바르고 하면 되게 웃기겠다.
얼굴을 팍 만든 거지. 밥을 바르고 간다.
예!
근데 내가 얼굴 움직이니까 인사 게임.
아, 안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
야! 안녕.